My heart back again. I searched the world so my head Just to find out your ways, be eater. Uh oh. oh.

보 o 야 r e t h 요 l i 고 h t in t h 다 morning. You're the b r e e 어 e in the afternoon. You're thank <sweak> you 어깨 펴. 눈 크게 떠. 어제도 이야기했 여기 와서 훈련 받는 시간이야. 여러분, 교회는 즐거운 곳이야. 인사만 잘해도. 사도 사랑받는다. 사랑받 우리도 목사님 봐. 엄마, 아빠 속이고 거짓말하고 피시방에 게임하고 앉아있는데, 하나님, 예수님이 있는 사람도 그렇게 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친구들은 말약 친한 친구들하고 놀고, 동생들은 놀지도 않고, 나쁜 친구 왕따 시키고 그러는데, 우리도 그렇게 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복이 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그 사람 때문에 잘 되는 거야. 그 사람이 누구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 때문에 잘 되고, 그 사람이 어느 집에 시집장가를 가면 그 사람 때문에 잘 되고, 어느 직장을가든지그 사람 때문에 잘 되고, 그런 사람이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복이 안 되고 화가 되고 문제가 되고 싸움이 되고 사고덩어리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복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복이 되게 해줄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을 할 때는 믿음의 말, 좋은 말, 칭찬하는 말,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야. 할렐루야! 네. 따라오자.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라 하나님! 네. 복을 주세요. 네. 복이라는 것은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나 혼자 부자 되가고 그게 복이 아니야. 그런 것들 있다가 없어지는 거, 그걸 복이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게 복이야. 할렐루야. 예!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복이야. 할렐루야. 예! 방 너희들은 절대 하나님 떠나면 안 돼. 절대 하나님 떠나면 안 돼. 예! 절대 교회를 떠나면 안 되는 거야. 예! 어릴 때부터 하나님하고 약속해야 돼. 주일이면 꼭기배를 드리겠어요. 예! 약속했어요? 예! 하나님하고 약속했어요? 내 하나님 앞에 손가락 걸어오도와치고사인하고 복사. 여러분 오늘 보면 약속 잊지 말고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모여